예, 오늘은 웃긴 무술가들 모음입니다. 자, 이분은 저번에도 나오신 분인데 뒤에서 누가 쫓아올 때 요렇게 숙이면 <laughs> 됐었죠. 자, 이번에는 이렇게 잡혔을 때 앞에서 공격할 때 뒷사람 다리 이용해서 예, 공격하면 됩니다. 자, <laughs> 이 기술 쓰다가 죽도록 맞고 또 한 대 더 맞을 것 같아요. 이번에는 수녀님들인데 서양판 소림사. <laughs> 예, 배대뒤치기도 하시고 어, 급소를 노리시는 <laughs> 어, 살인무술인데 웬만한 남자들 그냥 제압할 것 같은 어, 소녀님들이시네. 예. 어, 재밌고요. 자, 이분은 상대 제압하시는데 <laughs> 안마한가요? 안마? <laughs> 머리끄댕이 등, 등 끝나고 어, 앞, 앞부분 마사지. 예, 완벽하게 끝내줬습니다. 상대방 시비 걸었는데 이럴 때는 자, 쓰고 있던 안경 <laughs> 벗어 던져서 어, 공격하면 됩니다. 자, 음료수 마시고 있을 때 상대방이 시비를 걸면은 한 모금 마시고요. <laughs> 예, 뿜으면 되죠. 아, 우리 뱃살 고수 칼든 상대도 자, 맨손으로 칼을 쳐내요. 예, <laughs> 맨손으로. 저 기술 쓰면 손이 없어질 것 같은데. <laughs> 예, 어, 간단히 제압하시고요. 자, 총든 상대도 이렇게 어, 제압하면 됩니다. 예, 뺏어서 나머지 적도 쏴 죽이고, 어, 코끼리를 냉장고에 넣는 법하고 똑같죠. 예. 뒤에서 목 잡혔을 때 턱으로 상대 팔을 찍으면 돼요. 이렇게 예, 찍으면 <laughs> 예, 탈출할 수 있습니다. 자, <laughs> 이거는 어, 무슨 기술인가요? 어, 댄스 스쿨인가? <laughs> 예, 클럽 가서 추면은 어, 인싸되는 춤입니다. 치안이 추근될 때 사타구니 꼬집으면 되고요. 오늘 본 기술 중에서 가장 현실적인 기술 같아요. 예. 자, 이분들 봐도 봐도 재밌어서 다시 넣었는데 어, 개콘하고 코빅, 자, 반성해야 됩니다. <laughs> 예, 오늘은 웃긴 무술가들 모임이었고요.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